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제가 최근에 가장 강력하게 밀고 있는 원전 관련 종목이죠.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그룹방에서도 추천을 한번 드렸었고 오늘도 역시 좋은 모습 보여주는 그런 효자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종목 과연 언제까지 올라갈까요? 저는 이전에 상승한 방산주들 같이 지금 원전도 탄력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오늘 호재가 하나 터졌는데 호재 먼저 보고 가시죠. 사우디에서 3,400억 복합 발전 수주했다는 오늘 기사가 하나 떴었는데요. 물론 이 사우디도 사우디지만 <laughs> 말이 좀 꼬이네요. 지금 우리에게는 루마니아도 남아있고 뭐 수주가 어마어마하게 쌓여있죠. 그만큼 이 에너지, 원전 이 부분의 기술력에 있어서는 세계적으로 한국이 각광받고 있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발전 어디까지 갈지 저도 궁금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오늘 호재가 있는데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그룹방에 어떤 내용 올려드렸냐. 전날 일단 미국이 현충일로 인한 휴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 종목들은 당일 새벽 미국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오늘은 미국은 휴장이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소폭 상승 예상된다 하면서 이런 종목들 보여드렸었는데요. 이 중에 뭐 두산에너빌리티는 여지없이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들 보여줬고, 그리고 뭐 현대건설이나 대우건설도 나쁘지 않은 모습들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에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트레이딩뷰 보조지표를 사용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이 지표 영웅문 같은 HTS엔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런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보조지표 적용 방법, 사용 방법, 사용 예시까지 하나에 담은 이 자료를 제가 따로 직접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기 나가고 있는 번호로 청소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뭐 종목 선정에 힘드시거나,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뭐 그룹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시 두산에너빌리티로 넘어가서요. 우측에 보이시는 게 뉴스케일 파워라는 미국의 SMR 관련 기업입니다. SMR 원전 설계를 하는 기업이고요.
이 기업 오늘 몇 프로가 올랐을까요? 오늘 16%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여파가 오늘 장 열리자마자 두산으로 넘어올 겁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두산은 이미 이 기업에 2019년부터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두산과 더불어서 이 SMR 원전과 관련돼서 묶여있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조금 뜬금없지만 삼성물산이죠. 삼성물산이 왜 여기에 같이 묶여있느냐? 삼성물산 역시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금 순위로 보자면 국내 기업 기준 1위 두산, 그리고 2위가 삼성물산입니다. 그래서 삼성물산이 원전과 관련해서 최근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한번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두산과 뉴스케일 파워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일단은 여기서 설계를 하고요. 두산에서 기자재를 납품합니다. 이러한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협력을 통해서 지금 루마니아 원전 계약이 눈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상황에 일단은 우측에 뉴스케일 파워 오늘 미장 개장하면서 엄청난 상승률 보여줬기 때문에 이 여파 반드시 두산으로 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그냥 들어가셔도 사실 뭐 손실 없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전에 태양광이나 방산 쪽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다가 뭐 하나 더 더하자면 조선 엄청난 상승률들 보여줬죠. 그런데 최근에 여기서 태양광이 아웃됩니다. 사유는 미국의 태양광 관련해서 세액공제를 앞당겨서 조기에 종료하겠다, 뭐 이런 거예요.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튼 태양광 요즘 뭐 엄청난 하락들 보여주고 있죠. 예를 들어 뭐 대장주로서 한화솔루션만 보셔도 최근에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러한 태양광 쪽에서 이탈된 자금들이 어디로 쏠릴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방산과 조선은 이미 오를 대로 많이 올라 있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원전 이쪽으로 좀 자금이 몰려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최근 추세도 그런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여기에 하나 더 시너지 효과를 주는 게 조기 대선이죠. 조기 대선 지금 뭐 후보들 공약이나 TV 토론 보시면 이 원전 에너지 관련된 얘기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시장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자, 하나 제가 최근에 좀 좋은 기사를 하나 본 게 있는데, 원전에 올인한 빅테크가 투자한 원전 스타트업은 어딘가, 이 기사 하나만 보셔도 사실 뭐 외국계 원전 기업들 한번 살펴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찾을 건 바로 조금 더 아래 있을 겁니다. 여기 있네요. 오클로. 오클로 같은 경우도 사실 뉴스케일 파워와 비슷한 SMR 업체인데요. 왜 이 업체를 제가 한번 강조를 드리냐. 이 오클로의 이사회 이장이 누구였냐면, 이거 제가 이 SMR 얘기 나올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샘 올트먼이죠.
오픈 AI CEO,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사회 멤버에 미국의 에너지부 장관이 있어요. 뭐 이 양반이 원래 석유 재벌이기 때문에 여기 끼어 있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크리스 라이트. 제가 왜 굳이 오클로까지 꺼내 들었느냐? 그만큼 현재 미국도 이 SMR에 관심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지속적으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자, 루마니아 그리고 미국, 여기에 뭐 계약이 최근 좀 지연되었지만 뭐 체코, 이런 다양한 국가들이 한국 원전 기업들의 러브콜을 지속적으로 보내고 있다. 이 말은 수주가 앞으로도 넘쳐난다는 것이고 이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사실 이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단타보다는 중장기 투자 목적으로 이런 종목들 담아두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두산에너빌 같이 이런 대장주들 이제는 단타로 보실 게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집어넣어 보시는 게 어떨까, 본격적으로 좀 장기 투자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각의 바탕에는 AI가 있고요. AI는 전력 먹는 하마기 때문에 이 전력 감당할 수 있는 방법 결국 원전밖에 없습니다. SMR 같은 경우에 소형 원전이라고도 하죠. 일단은 뭐 안전하고 그리고 효율 좋고 건설하는데 뭐 부지를 많이 잡아먹지도 않습니다. 엄청난 장점들만 모아놓은 뭐 차세대 원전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오늘 지켜보고 있는 종목 두산의 미래는 상당히 밝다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이제는 단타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접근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두산에 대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